뭐 이런 거 얘기를 많이 좀 듣고 있는 회사긴 한데.
뭐 사랑이 다른 사람으로 잊혀지네 아니겠습니까?
뭐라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여러분이 너무 너무 그 주식에만 함몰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자, 하림.
응.
무조건 그 닭고기 회사 주가 얼마 이거 생각만 하신다는 거예요.
아 가수 하림.
아, 알았어.
아
사랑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네.
노래는 한 소절 이상 하지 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0절까지만 해.
네.
내 정프로하고 옛날에 노래방 한번 갔었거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랬나요? 아, 그래요.
아 노래 정말 못하더라. 아니 상암동에서 한번 갔었잖아.
아, 아, 그렇습니까?
아,
아, 노래방을 다 갔군요. 네. <laughs> 아, 난 노래를 왜 이렇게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노래를 딱 그 무대 있잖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거기 딱 섰을 때
네.
음, 거기까지만 좋아.
와 그냥 뭐 진짜 알란탐이야 알란탐 옛날에 홍콩 거 있잖아.
음,
어?
매도 주문이
네네.
딱 하는데 한 소절까지는 괜찮아.
체결되었습니다.
음,
아 진짜 사람들이 얼척없다.
아, 그게
저 외모에 저 목소리에 어떻게 노래를 저렇게 하냐.
얼추 없다. 네. 자, 그래도 오늘은 또 잘 가네요.
응.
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좀 오늘 좀 육계 관련주가 좀 빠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원자재 가격 상승 수혜주들 다 빠지고 있고요.
음흠.
그다음 방산업체들, 또 원자력 관련주들, 뭐 정책 수혜주들 일부 빠지고 있고, 뭐 니켈 관련주도 역시 좀 밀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시장이 이제 좀 약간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음,
그래서 기존에 뭐 한국을 대표하는 수출 기업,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인터넷 플랫폼 기업들이 오늘 이제 시장을 이끌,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좀 이끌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야 알란탐 아는 분들이 꽤 많다. 댓글 보니까 알란탐
알란탐. 아, 그, 그분이 저 홍콩이죠, 홍콩.
어? 가끔 나, 나의 입을 통해서 툭툭 던지는데
이렇게 소환되는 분들이 있어요.
매도 매도 매,
그러니까 사실 알란탐 알란탐
어,
아유
매도 주문이
알란탐,
많이, 많이 하시는데 알란탐
체결되었습니다.
음, 알란탐.
응?
진짜 잘생겼죠.
자,
네. 그분이 이제 주윤발 막 이런 장국영 이런 거 약간 좀 식상하다가 딱 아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렇지.
신선하게 좀 젊은 그죠?
응, 그렇지.
홍콩 배우. 네.
응.
알란탐.
음, 약간 기름졌죠.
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리포트 좀
리포트?
네, 이제 뭐 시장은 다 말씀드렸고요.
볼까요? 네.
리포트 좀 말씀을 해- 해드리면 그 오늘 또 나왔던 이제 보고서들 중에서는 이제 음식료 관련된 좀 보고서들이 좀 있어서 한두 개 좀 말씀을 해드리면 그 곡물 가격 이제 변동성이 좀 굉장히 심화되고 있는데 신한금융의 이제 조상원 애널리스트가 오늘 자료를 썼고요.
음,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곡물의 주요 생산지라는 건 많이 알려져 있는데 수출
음,
매도 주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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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주 매도 매도
비중이 굉장히 높은 편이죠. 사실 뭐 러시아만 해도 전, 전 세계 소맥의 한 20, 26% 비중 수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향을 좀 줬고 실제 이제 뭐 소맥이라든가 대두 뭐 이런 가격들이 굉장히 좀 많이 올랐고 밀가격 같은 경우 이제 45.6% 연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음,
대비 지금 급등을 했는데 근데 너무 그렇게 우려할 필요는 없다라고 좀 적어준 게 뭐냐면 농림수산부에 따르면 소맥과 옥수수의 러시아 우크라이나 수입 비중은 10% 정도라서 이렇게 높지는 않고
매도 주문이 체 매, 매도 주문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또 대부분 사료용으로 많이 쓰이대요.
주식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사료용 쪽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미 또 물량도 많이 확보를 해놨다고 합니다. 어느
음.
네.
정도 계약을 통해서 그래서 영향은 당장은 없다. 그리고 곡물 투입 시기는 어쨌든 3, 6개월 후에 투입이 되기 때문에 당장의 원가에 큰 영향 안 주는데 근데 걱정되는 건 그거죠. 이게 장기화됐을 때는 좀 문제가 될 수 있다.
네.
그런 부분을 얘기해줬고 그리고 현재 곡물 가격 상승이
주, 주, 주식 매도 주, 주식 매 주식 매
매도 주문이
강도가 과거 대비해서 높지는 않대요.
주식 매도 주
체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2006년 8년에 애그플레이션 시기 1차 그때 한 번 있었고
주식 매 매도 주식 매도 주문 주식 매도 주문이 체결 주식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비상이자 네. 그게 한 번 있었고 2차가 2011년 12년 예, 그때 이제 또 아랍의 봄이라 그래가지고 한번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때는 이제 가뭄 때문이었고
네.
음.
근데 이번에는 그때는 이제 두 기간 모두 다 재고가 너무 없었는데 지금 재고가 좀 있대요.
네.
재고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당시처럼 그렇게 너무 우려할 사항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근데 핵심은 뭐냐면 결국 이런 현상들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또 음식 가격을 또 올릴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 이런 좀 내용을 좀 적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음식료 업체에 대해서는 좀 비중 확대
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의견을 좀 제시해줬고 그다음 DS 투자증권의 그 장지혜 연구원님이 그 라면 또 보고서를 하나 썼어요.
라면.
라면이 저 데이터 보고 좀 놀란 게 굉장히 지금 수출이 잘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뭐 점유율이 고착화돼 있는데
음.
음.
해외 쪽에서 지금 이제 관세청 발표 자료에 따르면 2월 국내 전체 라면 수출액이 5만 그러니까 그 11% 정도 이렇게 증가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국가별로는 미국과 동남아가 굉장히 크게 증가를 했고
음.
음.
중국은 좀 성장을 못했대요. 생각보다 중국이 이제 올림픽 때 방역하는 바람에 좀 성장은 둔화됐지만 미국이 35% 성장했고 동남아 6개 국가가 22%
주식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음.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들 비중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그래서 옛날에는 중국만 성장을 했는데 한국 라면의 인기가 이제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다국적으로. 그런 내용이고 지금 3월 1일부터 10일까지 열흘간 잠정 데이터를 보면 전년 동월 대비해서 두 배 정도 지금 이미 또 성장을 했대요.
네.
3월 데이터가 수출이.
라면이? 수출이?
예, 그러니까 작년 9월부터 좀 계속 수출이 늘어나는데 이게 좀 구조적인 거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고 라면 수출액 기준으로는
음. 음.
매도 주문 체결되었습니다.
삼양식품이 제일 높고요. 그러니까 전체 우리나라에서
불당면인가?
그러겠죠 아무래도 불당면 예, 그게 가능성이 높죠.
네, 그거겠지. 수출이요? 그 유튜브가 그냥 버린 거지.
그때 예전에 예
음.
유튜브가.
맞습니다. 그래서 삼양식품이 전체 49%, 농심이 33%,
오.
네.
매,
오뚜기가 8%요 정도 이런 순으로 수출 비중이
오뚜기가 수출이 좀 붙네요.
매도 주문 체, 매도 주문 체, 매도 주문
예, 수출이 전체
러시아에.
체결이 되었습니다.
비중이 좀 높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괜찮은데 말.
예,
그러니까. 오뚜기는 저기 많이 나가더라고.
뭐요?
마요네즈.
아, 마요네즈 많이 나네.
러시아, 러시아에는 마요네즈가 오뚜기야.
네. 아니, 끝입니다, 그거는.
예, 맞아요.
네.
그 도시락에다 쭉 뿌려 먹어.
네.
음.
도시락이 라면인 거 아시죠? 팔도.
몇 번 얘기하세요. <laughs> 아, 진짜 분들 지긋지긋합니다. 예. 아니, 뭐 하나 알고 그냥 그렇게 아는 척을 하시려고 그러세요. 네. 두 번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뭐 라면 업체 근데 이런 이제 호조에도 불구하고 라면 업체 주가는 상당히 부진했어요. 왜냐면 이제 밀가격 상승 때문에 이제 원가 부담 때문에 주가가 많이 급락을 했는데 그런 걸 감안해도 좀 저평가돼 있다라는 의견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러시아에서는.